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2021년 고2 6월 모의고사 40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앤 돈다이크라는 사람이죠. 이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Primary Care Physician in Boston, 보스턴의 1차 진료 의사, 뭐 그냥 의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사람은요, has a crazy idea, 미친 생각을 하나 했는데 미친 게 아니라 좋은 생각이라는 뜻이네요. 네. 그녀는 믿었습니다. 뭐라고요? 그녀가 she could improve the eating habits of thousands of hospital staffs and visitors without changing their willpower or motivation in the slightest way. 아, 뒤에부터 좀 먼저 볼게요. 뭐뭐 하지 않고죠. In the slightest way는요, 조금 더 이거 조금 더. 조금 더라기보다는 아주 가벼운 방식으로 이렇게 보죠. 가벼운 방식. 가벼운 방식으로 그들의 그 motivation, willpower, 의지와 동기를 변화시키지 않고도 병원의 스태프과 방문객들 수천 명의 습관, eating habit이니까 식사 습관을 바꿀 수 있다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in the slightest way 제가 조금 잘못 봤는데 얘는 바꿀 수 있다. 요 부분 아주 가벼운 방식으로 향상시킬 수 있다. 뭐 이렇게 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들의 의지나 동기를 바꾸지 않고. 사실상 she didn't plan on talking to them at all. Didn't plan on, plan on ing는 plan to talk랑 똑같아요. plan to 부정사랑 뭐뭐 할 계획이었다. 그러니까 근데 계획이 아니었던 거죠. 전혀 그들에게 대화를 할 계획이 아니었다. 이 사람은 designed the study, 한 연구를 계획했는데 어떤 연구냐 하면 to alter the choice architecture of the hospital cafeteria. 병원의 카페, 병원 식당의 선택 구조. 여기서 이제 구조라는 의미로 쓰였어요. architecture 원래 건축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구조를 바꾸기 위한 그런 연구를 했다. to부정사 알아두시고 다른 거 못 바뀌어요. 그녀는 시작했습니다. By changing, 변화시킴으로써 how drinks were arranged in the room. 자, 여기는 어순 좀 기억합시다. 어떻게 음료들이 방에서 배열되는지, 어떻게 음료들이 방에서 배열, 그러니까 배열이 되는 거 뭔지 아시죠? 놓여 있는지를 변화시킴으로써 시작했다. 음료의 배열을 바꾼 거죠. 어순이랑 수동태 알아두시고요. 요거. 원래는 originally 냉장고는요, located next to the cash. 요거 located가 냉장고를 꾸며주네요. 이렇게. 이는 뭐 that were이 생략돼 있는 거죠. 그죠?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카페테리아의 금전 등록기 옆에 위치한 냉장고들은 탄산수로만 채워져 있었다. Be filled with. 그때 그녀는 추가했다. 물을요. 각각 옆에 옵션으로 선택사항으로 물을 추가했습니다.
게다가 이거죠. 게다가 그녀는 placed baskets of bottled water next to food station throughout the room. Throughout the room은요, 공간 전체가 되겠죠. 이 공간 전체예요. 공간 전체에 음식 station, 그러니까 음식을 두는 장소가 되겠죠. 음식을 두는 장소 옆에다가 물병, 병에 든 물을 바구니를 두었다. 탄산수는요, 탄산음료는요, 여전히 원래 그 primary refrigerator, 원래의 냉장고에 있었다. 그러니까 얘를 움직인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제 물이 모든 음료가 있는 위치에 물이 다 추가된 거죠. 가능해진 거죠. 그죠? 네. 별거 아니죠. 그대로 콜라, 사이다 등등은 그대로 있는데 그 옆에 그냥 물이 놓여졌을 뿐이에요. 다음 3달 동안 the number of죠. 뭐뭇의 수예요. 뭐뭇의 수. 네, 그래서 얘가 주어가 됩니다. 병원에 있는 그 탄산 음료의 판매 수는 떨어졌다. 11.4%로 많이 떨어졌죠. 그죠? 반면에 물의 판매는요, 25.8% 증가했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가시죠? 자, 이 연구는요, 이 사람의, 이거는 이제 요약문인 것 같은데 어쨌든 연구, 이 사람에 의해서 수행된 연구는 보여주었다. that 이하를. The placement of drink at the hospital cafeteria, 병원의 카페테리아의 음료의 그 배치가 영향을 미친 거죠. 그렇죠? 사람들이 하는 선택에 영향을 미친 거죠. 그리고 그것은요, 소다, 탄산 음료의 소비를 낮췄다가 되겠죠. 요약문인 것 같고요. 자, 이 부분이 결국엔 주제거든요. 예, 주제 잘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크게 뭐 공부할 건 별로 없어요. 이 정도 어법? 네, 이 정도 어법 봐두시면 되겠고 크게 어려울 건 없는 지문. 네, 여기까지 40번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